복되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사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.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당신이 빛이다라고 스스로를 드러내십니다. 그냥 빛도 아니고 세상의 빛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. 우리 12절 말씀 좀 먼저 읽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읽습니다. 12절입니다. 함께 읽습니다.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느니라. 아멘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. 이게 여러분 가운데 크신 은혜라 고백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주님이 빛으로 오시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까 상상 한번 해보세요. 아니, 이미 오셨는데 여러분 안에 예수님, 생명의 빛 되신 주님, 세상의 빛 되신 주님이 계시면 어떤 모양, 어떤 은혜가 나타나겠습니까? 첫 번째는요, 어둠이 물러가고 밝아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. 어두운 일들, 아픈 일들, 상처받는 일들, 깜깜한 것들 보여지고 밝혀지는 은혜, 그것이 바로 빛 되신 주님이 올 때 우리 가운데 있는 현상입니다. 아침에 새벽에 알람을 맞춰놓고 잠에서 알람 듣고 깹니다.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건 화장실로 가서 이제 씻고 새벽기도 갈 준비하지요. 근데 욕실에서 나와서 다시 방으로 돌아가면요, 방불을 켜놓지 않아서 깜깜합니다. 옷을 찾아 입으려면, 제대로 옷 입고 나오려면 빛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혹 다른 사람들이 방해가 될까 핸드폰 랜턴을 켜요. 그러면 그 빛에 옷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져요. 빛이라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. 어두움 가운데 보게 하시는 것, 어두움 가운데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것. 예수님께서 빛 되신 주님이 여러분 가운데 특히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하시는데, 어두운 것, 보지 못한 것, 그리고 우리들 가운데 슬프고 힘든 것들이 빛 되신 주님으로 인해 밝혀지는 역사가 빛 되신 주님으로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근데 두 번째, 빛 되신 주님이 오시면 있는 은혜가 뭐냐? 밝아지는 은혜도 있지만 밝혀지는 은혜도 있습니다. 여러분, 빛이 켜지는 순간 내가 보고 싶은 것이 어두웠던 속에서 드러나는 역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, 또 한 가지 역사는 내가 감추고 싶은 것도 빛 가운데 드러나는 역사가 있습니다.
여러분, 진짜 이게 기쁨이세요? 제가 수년 전 피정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. 이렇게 모여서 영성을 함께 나누고 또 삶에서 물러나 예수님께 진정으로 다가가는 수도 모임 같은 곳이었어요. 근데 밤에 빛의 모임, 빛의 교제라는 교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싶어서 함께 참여했습니다. 기도하고 빛의 교제가 뭐냐? 거기 앉아있는 사람이 한 15명 정도 됐는데 하루를 살아가며 서로에게 함께 기도하고 빛 속에서 드러난 서로의 잘못을 이야기해 주는 자리였습니다. 이런 식이에요. 오늘 장지원 형제님 지나가면서 얼굴에 화가 좀 있으셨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이 용서되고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얘기를 듣는데 마음이 이게 여기 왜 내가 와 있나. 여러분, 여러분의 속회가 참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장로님, 권사님, 권사님 아까 전에 표정이 안 좋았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고쳐지기를 원합니다. 싸움 날걸요. 속회가 전쟁터가 되고 가기 싫어질 거예요. 근데 이름이 뭐라고요? 빛의 교제요. 여러분, 빛이 드러나면요, 그 빛 때문에요, 우리의 더러운 건물들도 다 드러나요. 그래서 성경 말씀 요한복음 3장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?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나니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라 라고 말했어요. 여러분, 저는 오늘 우리들 가운데 이것이 조금 극명해졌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주님 앞에 나아가면요, 여러분의 잘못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. 목사님 아닌데요. 저는 의로운데요. 숨길 것 없어요. 주님 앞에 의인이 어디 있어요? 저를 포함한 모두가 죄인인데요. 근데 드러나요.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기쁨이고 복이냐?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도다. 여러분, 병원에 가면요, 강한 빛을 순간적으로 탁 해서 사진을 찍어요. 치과 가면 여기다가 빛을 비치고 여기다 빛을 비치고 여기다 빛을 비춰서 빛으로 사진을 찍어요. 그걸 엑스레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 엑스레이 찍고 나면요, 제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썩었던 것들이 다 드러나고요, 내가 보지 못했던 내 안에 감췄던 것들이 빛으로 다 사진이 찍혀서 나와요. 여러분, 그 사진 찍히는 게요, 너무 못생겨서 부끄럽습니까?
내 안에 잘못된 것들이 드러나는 것이 부끄러운 일입니까? 맞아요. 순간은 부끄러워요. 그러나 드러나는 순간부터 고쳐지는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. 그게 왜 고쳐져야 하고 드러나야 하나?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처럼 그래야 주 안에서 죽는 자 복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주 안에서 죽는 자, 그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? 숨기고 있다가 빛 대신 주님으로 나아가지 않고 있다가 죄 안에서 죽는 자 되는 것입니다. 가리고 사세요. 빛으로 나아가길 두려워하세요. 그리고 빛 대신 주님 앞에서 고치기를 두려워하고 계십니까? 그러는 순간 나는 죄 안에서 죽어가는 자 되는 겁니다. 주 안에서 죽는 자의 비법은 딱 한 가지예요. 확실하게 빛으로 살아가는 거예요. 주님을 만난 다음에 빛으로 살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주님 앞에 빛으로 나아가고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이 드러날 때마다 하나님 닮아가서 고쳐 나아가는 거예요. 어저께 전도사님 말씀하시는데 앞에 앉아 있으면서 큰 은혜가 되었어요. 우리가 진짜 싸워야 할 대상, 우리가 무엇 가지고 싸우며 살아가야 되냐? 다른 것 아니라 죄와 싸우며, 즉 주 안에서 죽기 위하여 빛 안에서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구나. 그게 은혜가 되었어요. 저는 우리 제주중앙교회 성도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빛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드러나고 깨어지고 드러나고 깨어져 빛 가운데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어떤 분이 제게 질문했어요. 목사님, 구원받았는데 뭐하러 새벽기도 해야 되죠? 권사님이 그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. 아니, 구원받았는데 이미 무슨 새벽기도를 또 하고 또 구원받았는데 계속 뭘 해야 합니까? 라고 물으시더라고요. 여러분, 구원은요 세 가지가 있어요. 아니, 무슨 장 목사님 또 무슨 말씀이세요? 이미 받은 구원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죄인이 의인으로 빛 가운데 칭의, 즉 의로움을 주님으로 붙잡히는 순간이 바로 예전에 받은 구원이에요. 이미 받은 구원. 또 한 가지 구원은요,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성화, 예수님 닮아가는 빛으로 살아가는 구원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이루어져야 해요. 그리고 나중에 진짜 주 안에서 죽는 자 완전의 구원이 있는 거예요.
여러분, 저를 포함한 누구도요, 마지막 순간 앞에 주님 앞에 섭니다. 그때를 준비합시다. 그게 빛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이유입니다. 교회 안에서 의로운 척 가리고 아까 전에 빛의 교제 같은 거 없어서 대충 의롭다 흉내낼 수 있는 것, 그거 가짜입니다. 진짜 주님 앞에 깨어지고 부서지고 빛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나를 다스리지 않으면 주님 앞에 서는 날 주 안에서 죽는 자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. 그게 오늘 우리들이 짊어져야 하는 일입니다. 빛 대신 주님이 찾아오면 주어지는 세 번째 축복, 그것은 다름 아닌 주님이 보여지는 일입니다. 어둠 가운데 초라하게 서 있는 내 모습만 보여지는 게 아니고요, 나를 여전히 구원하시기 위하여 피 흘려주신 십자가의 주님이 그제서야 바라봅니다. 내가 죄인인 걸 알면요, 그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때 보여지고요, 그리고 내가 주님을 사모하며 성화되겠다고, 주님 닮아가겠다고, 빛 따라가겠다고 가라가는 순간요, 빛 대신 주님이 바로 내 앞에서 내 길을 인도하심이 그제서야 보여집니다. 이게 바로 빛 대신 주님이 세상의 빛으로 우리들에게 올 때 주어지는 세 가지 축복입니다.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, 특별히 오늘 학생들도 함께 새벽 기도하는데요, 여러분 가운데 우리 주님이 빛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. 오늘 우리를 밝혀주실 때에 여러분이 밝게 보기 원하는 것, 밝게 보는 역사, 그리고 여러분에게 고쳐져야 될 죄의 문제, 끊어야 될 것들 보여지는 은혜, 그래서 주님이 고치시는 역사, 이 세 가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빛 대신 주님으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 한 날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